자, 필수예제 오 번부터 여기가 사인 법칙과 관련된 내용이어서 그 백육십구 페이지 아래쪽에다 필기를 하시든지 아니면 우리가 오늘 제일 처음 시작했던 페이지 어디지? 백육십사 페이지인가요? 그 사인 법칙, 코사인 법칙 그 개념 쓸 수 있는 페이지 지금 찾고 있는데 어, 백육십사 페이지 맞네. 거기다 필기를 하시든지 둘 중에 한 군데다가 필기를 해주세요. 자, 지금은 이제 주제가 바뀌었습니다. 무슨 법칙으로? 코사인 법칙으로 바뀌었어. 자, 아까 우리가 사인 법칙 할 때는 외접원의 반지름이랑 관련이 있었는데 코사인 법칙은 외접원의 반지름, 즉 원과 아무런 관련이 없습니다. 그럼 이제 코사인 법칙은 왜 코사인 법칙이냐? 코사인 써서 관련이 있는 건데 그림에서 그려보면 자, 여기가 A, 여기가 B, 여기가 C라고 하면 마주보는 변 A, B, C가 되겠지. 자, 그럼 코사인 법칙은 어떻게 되냐? 공식이 조금 복잡합니다. 잘 외우세요. 그러니까 주로 삼각형의 세 변 중에서 이제 A라는 변을 알고 싶어. 지금처럼 무슨 제곱? A 제곱은 자, 어떻게 돼? A 제곱은 잘 보세요. A 아닌 두 변 있지. 그러니까 내가 찾고자 하는 변 아닌 두 변, B의 제곱 더하기 C의 제곱을 알고 빼기 이비씨. 그러니까 이 변을 곱한 다음에 두 배 곱하기 코사인 얘 마주보는 각에 대한 코사인의 값 해주면 뭐가 나온다? A라는 변의 길이를 구할 수 있다. 이게 코사인 법칙. 외우세요. 두 번째, 마찬가지 패턴이에요. B의 제곱은, 그러니까 이 변의 길이 제곱은 나머지 두 변의 길이의 제곱 A 제곱 더하기 C의 제곱 빼기 이에이씨. 패턴 잘 기억해야 돼. 그 다음 코사인 누구다? B랑 같다. 자, 세 번째는 똑같이 C의 제곱은 C 아닌 두 변. 그럼 A 제곱 더하기 B의 제곱이 될 거고 빼기 이에이비에 곱하기 코사인 C다. 자, 여러분 이거, 이거 코사인 법칙이야. 여러분 근데 이거를 좀 써보셔야 돼요. 쓰면서 패턴을 외워야 돼. 일단은 주의해야 될 게 에이비씨로 일단 외우세요. 뭘로 외우라고? 에이비씨로 일단은 외울게요. 자, 그러면 여기서 잘 보세요. A만 먼저 보면 A라는 변을 찾기 위해서 내가 알아야 될 게 뭐냐면 B도 알고 C도 알고 그 사이에 끼인 각 알지. 그러니까 우리가 삼각형의 합동 조건 이런 거 볼 때 에스에이에스 합동 있었지? 그러니까 도형을 볼 텐데 뭐가 보이냐면 두 변과 그 사이에 무슨가 끼인 각을 압니다. 이해됐어요? 그러면 코사인 법칙 쓰는 거야, 이거죠. 그러니까 외울 때 이제 지금은 에이비씨로 외우겠지만 나중에는 어떻게 돼? 내가 이 변을 알고 싶은데 이 변에 마주보는 각 알고 그 사이에 양변의 길이, 즉 두 변과 그 사이에 끼인 각이 보이면 코사인 법칙 쓸 수 있다. 이렇게 외울 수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코사인 법칙은 뭐냐? 반대로 이번에는 이제 이 식을 변형을 시킬 거야. 어떻게 시킬 거냐면 얘를 일로 다 넘겼다고 생각해봐. 그럼 어떻게 돼?
이비씨의 코사인 A가 될 터이고, 그러면 B제곱 더하기 C의 제곱이 있잖아. 그 다음에 A제곱 건너가서 빼기 A제곱이지. 근데 이 밑에 이비씨를 넣어주는 거야. 즉 코사인 A라는, 즉 각을 알고 싶은 거야. A라는 각을 알고 싶은데 그 A에 코사인을 걸면 어떻게 되냐? A 아닌 변이 누구지? 비씨 아니야? 그러면 이비씨 분의, 잘 보세요. B제곱 더하기 C의 제곱 빼기 무슨 제곱? A제곱. 그러니까 이식 변형시킨 거야. 이렇게도 볼 수 있습니다. 말이 좀 꼬이는데 일단은 외워야 돼. 자, 두 번째, 코사인 B는 어떻게 돼? B 아닌, 각 B가 아닌 두 변, B가 아닌 두 변, 그 옆에 있는 두 변을 얘기를 하는 거지. 그럼 어떻게 돼? 이에이씨 분의 A제곱 C제곱 해주고 빼기 무슨 제곱? B의 제곱. 각 B에 마주보는 변의 제곱에서 빼준다. 그 다음 코사인 C는 어떻게 되죠? C 아닌 두 변 이에이비가 되겠죠? 그 다음 어떻게 돼? 이거 그대로 써주는 거야. A제곱 B의 제곱 빼기 무슨 제곱? C의 제곱 해주면, 즉 세 변의 길이를 몽땅 다 안다면 우리는 한 각을 찾아낼 수가 있다. 즉 에스에스에스 삼각형에서 세 변의 길이가 주어진다면 코사인 법칙 쓰라는 거지. 그래서 뭐 어떤 책에서 이거 코사인 일 법칙, 이 법칙 이렇게 뭐 쓰기도 하는데 그냥 둘 다 코사인 법칙이야. 그냥 이식 변형한 겁니다. 아니면 얘, 얘 변형한 게 이거든지 뭐든지 외우셔야 돼. 그러니까 둘 다 따로따로 쓸 수가 있게끔 외우셔야 되고, 그럼 이 문제를 보니까 이제 이거 마지막 결론에 먼저 내려볼게. 자, 지금 뭐야? 두 변과 그 사이에 낀 각 알고 이거 찾고자 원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무슨 법칙 쓰는 거야? 코사인 법칙 쓰는 거지. 자, 한번 해보자. 무슨 제곱은? x제곱은 x 아닌 두 변 일의 제곱 더하기 일의 제곱 이런 식으로 쓴 거야 지금. 왜냐하면 나중에 문제에서 이게 에이비씨 찾는 게 헷갈리는 거야. 쌤 말 이해되지? 그러니까 x 아닌 두 변의 길이의 제곱과 그 사이 낀 각 S, A, S 조건을 보는 거지. 그러면 어떻게 돼? 빼기 이 곱하기 하나씩 다 써줘. 일 곱하기 일. 암산한 데서 그냥 이라고 쓰지 말라는 거야. 처음에 공식을 다 보여주자. 그럼 곱하기 x에 마주 보는 변 코사인 백삼십오 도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럼 여기서 또 하나 여러분이 기억해야 될 게 뭐냐면 필기 따로 하셔야 됩니다. 코사인에서 둔각인데 지금 우리가 계속 도형 문제를 풀고 있고, 도형은 지금 삼각형만 보는 거 아니야? 그럼 삼각형은 백팔십 도 안에 가려져 있는데, 그러면 코사인 백이십 도라는 둔각과 코사인 백삼십오 도라는 둔각과 코사인 백오십 도라는 둔각이 존재할 텐데, 이 둔각의 개념이 역시 백팔십 도 빼기 그 짝, 짝이 되는 각으로 가게 되면 코사인 육십 도가 될 거고 사인이랑 똑같아. 원리가 사십오 도가 될 테고 얘는 코사인 삼십 도가 될 텐데 이 백이십 도가 무슨 각이야? 이상면의 각이지. 그럼 올사탄코에서 사인만 양수지 코사인의 각은 둔각은 무조건 음수 아니야. 그러니까 앞에 각 뭘 붙여줘야 돼? 음수각을 붙여주셔야 됩니다. 컨셉이 이해돼? 그럼 여기서 이 문제의 결국 계산은 x제곱은 일 제곱 더하기 일 제곱은 이가 될 거고 빼기 얘는 곱하면 이가 되겠고 곱하기 코사인 백삼십오 도는 코사인 사십오 도랑 같은데 마이너스 붙은 값이랑 같다는 거야. 그럼 이 마이너스가 여기 영향을 주니까 플러스로 바뀔 거고 코사인 사십오 도의 값은 이분의 루트 이가 이렇게 되겠죠. 따라서 우리가 구한 x제곱의 결과는 이 더하기 약분 약분하니까 루트 이다. 이렇게 되는 게 일단 필수예제 오 번에 대한, 아, 필수예제 사 번. 왜 오 번이었었지? 필수예제 사 번인데? 필수예제 음, 사 번에 대한 결론입니다. 그래서 일단 코사인 법칙 먼저 정리 한번 하시고 그 다음에 또 계속 문제를 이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강의 또 칠판 지울 동안에 코사인 법칙 여러분이 저 필수예제 오 번 맞는데? 어, 오 번 맞네. 지금 잠, 지금 맞네. 필수예제 오 번 맞습니다. 오 번 맞고 선생님 페이지 확 착각했어요. 좀 빼먹은 거 없지? 오케이. 백칠십 페이지 넘어가면 되겠네. 자, 그럼 유제 그 다음 문제 한번 풀어볼 테니까 선생님 지울 동안 강의 멈추고 문제 한번 풀어보세요. 코사인 법칙 적용을 한번 해봅시다. 이걸 한 두 번씩 정도 써보세요. 여러분이 학원 있었으면 선생님이 다 외우라고 시켰을 텐데 지금 일단은 한 두 번 정도 써보세요. 강의를 멈추시고 두 번 정도 써보세요. 음. 자, 써봤지? 자, 그럼 유제 문제 한번 풀어볼게. 자, 페이지 백칠십 페이지. 샵이 아닌데. 어, 선생님이 연속적으로 수업하다 보니까 살짝 피곤한데 요번 강의만 하고 좀 끊었다 또 갈게요. 자, 유제 구 다시 칠 번 보겠습니다. 자, 그림과 같은 삼각형이 존재합니다. 그러니까 계속 삼각형만 나오니까 여러분 헷갈리겠지. 사인 법칙이냐 코사인 법칙이냐. 그러면 아까 요소를 잘 살펴야 돼. 에이비씨에서 여기가 칠이고 여기가 오고 이 사이 끼인 각이 육십 도다.
그리고 여기 변의 길이가 small a일 때 a의 값을 구하래. 자, 봐봐. 사인 법칙 생각해보자. 변, 아, 각, 변. 오케이, 변. 근데 이 각이 얼마인지 모르지. 모르지. 그러니까 사인 법칙 못 쓴다는 거야. 근데 요소가 S, A, S고 딱 마주보는 면 찾는 거 아니야? 따라서 무슨 법칙? 코사인 법칙. 자, A 제곱은 어떻게 돼? 이거 제곱 더하기 이거 제곱이지. 칠의 제곱 더하기 오의 제곱. 그 다음 빼기 이 곱하기 칠 곱하기 오. 다 살려서 쓰세요. 그 다음 곱하기 A에 마주보는 변 코사인 육십 도. 이렇게 식이 된다는 거지. 자, 계산할게요. 십칠에 사십구 숫자가 좀 커집니다. 오, 이십오. 자, 코사인 육십은 지우시고 얼마죠? 이분의 일이죠. 그럼 이 약분되니까 칠, 오, 삼십오 이렇게 되겠지. 자, 그럼 이십오 빼기 삼십오는 음수 십에서 음수 십이지. 음수 십에서 루트가 생기네. 사십구가 아닌 거지. 잠깐만. 오, 이십오 맞지? 칠, 오, 삼십오 맞네. 그럼 음수 십이니까 삼십구가 될 터이고, 따라서 a제곱이 삼십구니까 a의 값은 뿔마 루트 삼십구지만 도형의 변의 길이에서는 음수값이 없으니까 정답은 루트 삼십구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유제도 강의 멈추시고 문제 한번 풀어보세요. 유제 구 다시 팔 문제. 강의 멈추고 풀어봐. 이거 강의 눈으로 본다고 해서 절대 안 돼. 그래서 선생님 그러는 거야. 자, 문제 보겠습니다. 자, 문제 풀어봤으니까 한번 볼게. 자, 지금 선생님 그림을 그려놨는데 지금 이제 각 요소들이 주어졌고 점 D가 있는데 점 D는 비씨의 길이를 이 대 일로 내분하는 점, 여기를 이 대 일로 내분하는 점이래. 그러면 육을 이 대 일로 내분한다는 뜻은 여기 변의 길이가 사고 이쪽 변의 길이가 이라는 뜻이지. 그래야 이 대 일이 되겠지. 그러니까 비디의 길이가 사고 디씨의 길이가 이가 된다. 자, 그런 상태에서 문제에서 최종적으로 구하는 건 선분 무슨 길이를 구하라? 에이디의 길이를 구하래. 자, 에이디의 길이를 또 내가 X라고 할게요. 그럼 어때? 두 변과 그 사이에 끼인 각 보이잖아. 그러니까 무슨 법칙이야? 코사인 법칙이라는 거지. 따라서 무슨 제곱은? X제곱은. 다시 보자. 지금 이거 사인 법칙 안 된가요? 봐봐. 요소가 많긴 하지. 육 요소 중에서 각, 변. 근데 각이 모르잖아. 변은 알지만. 여기도 각을 모르니까 못 쓰는 거야. 어, 무슨 말인지 이해되지? 어, 그럼 선생님 여기 값을 몰라더라도 예를 들어서 사인 법칙으로 사인, 다시 봐봐, 사십오 도분의 x 쓰시고요. 선생님, 이 값 모르잖아요. 이걸 만약에 내가 d 세타라고 하면 사인 세타분의 이 루트 이 쓰면 되는 거 아닌가요? 그래서 이거와 이거는 같다라고 하시면은 문제가 풀릴 것 같은데요. 근데 모르잖아. 각을 모르니까. 선생님, 이게 절대로 풀 수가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코사인 법칙이라는 거죠. 그럼 어떻게 돼? 자, 다시 x제곱은, 자, 왜? 에스에이에스 아니야? s제곱은, 자, 이쪽 변 무슨 제곱? 사의 제곱, 그 다음에 다른 변 이 루트 이의 제곱 빼기 이 곱하기 사 곱하기 이 루트 이 한 다음에 코사인 몇 도? 사십오 도다. 이렇게 식이 되겠죠. 따라서 계산해내면 사, 사, 십육, 얘는 팔이 되죠. 그 다음 빼기 코사인 사십오 도는 이분의 루트 이니까 여기 이와 이가 약분되고 계산해 주시면 사, 이, 팔에 루트 이 곱하기 루트 이는 이가 되니까 이, 팔에 십육. 그럼 십육과 십육이 사라지니까 x제곱의 결과는 팔이다. 따라서 x는 루트 팔은 얼마다? 이 루트 이다. 이런 식으로 변의 길이를 구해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게 코사인 법칙이에요. 그래서 코사인 법칙이 사인 법칙과 마찬가지야. 기본형은 그렇게 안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근데 대신 코사인 법칙은 사인 법칙보다는 식이 좀 복잡해 보이죠. 복잡해 보이니까 생기는 문제이긴 한데 그래도 할만하다. 할만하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다음 페이지 문제 보겠습니다. 페이지 백칠십일 페이지 필수예제 육 번. 여기서 좀 이따가 또 다시 시작할게요.